시중은행에서 좀 AFK 자격증에 대해서 가산점을 많이 주고 있더라고. 그리고 공부하면은 우리 나중에 땅도 사고 건물주도 되고 <laughs> 좀 그런 미래를 꿈꾸면서 공부를 했지.
땅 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laughs> 파이팅이다. 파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KB금융그룹 대학생 서포터즈 2기 김범중입니다.
네, 저도 범중님과 같은 KB 별난청춘 2기 출신 양주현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11월에 있는 AFPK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취준생과 현직자 여러분들을 위해
시험 정보와 공부 꿀팁을 귀에 쏙쏙 박히게 저희가 전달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KB맨 하시고 혹시 유튜브 데뷔하신 거 아니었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무슨 소리예요? 저는 KB맨 활동을 하긴 했지만 저의 최종 궁극적인 목표는 금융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 <laughs>
케비티비. 먼저 AFPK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는 지정된 교육기관에서 AFPK 교육과정을 꼭 수료해야 합니다. AFPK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재무설계 업무에 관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전문성과 그리고 고객의 이익을 우선으로 하는 윤리성을 지닌 전문가 자격 시험입니다. 이 자격증 시험에서 이제 득점을 하셔서 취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자격증이 오는데요. 딱 이렇게 열면 또 이렇게 <laughs> AFK 마크도 있고요.
오.
영어로 써 있으니까 뭔가 좀 더 멋있죠?
케비티비. 저는 난생 처음 휴학을 해보면서 후회 없이 놀자라는 마음으로 휴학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왜 존댓말을 하고 있죠? 평소처럼 편하게 말.
그러니까요. 좀 대화를 하듯이 저희가 이제 좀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나는 휴학을 했는데 생각보다 휴학을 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이 시간을 뭘로 채워야 될까 하다가 난 금융권으로 취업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좀 더 비교적 쉽게 딸 수 있는 자격증을 찾다가 AFPK 시험을 응시하게 됐어.
나는 금융권 이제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 자격증을 많이 알아봤었거든.
응,
근데 그 어떤 자격증보다도 이 AFK 자격증이 좀 더 광범위한 범위에서의 금융 지식을 쌓을 수가 있었어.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좀 여러 가지 시중은행에서 이제 우리 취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잖아.
응.
시중은행에서 좀 AFK 자격증에 대해서 가산점을 많이 주고 있더라고.
아, 진짜?
그래가지고 내가 이번에도 사실 좀 여러 은행에 지원을 했는데 이번에 그래서 시중은행 4곳에 지원을 해서 3곳에서 서류 합격을 했거든 지금.
응.
그래서 좀 그 부분에서 AA 자격증이 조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 나는.
오. 다 합격하면 어떡할 건데?
어?
케비티비. AFPK는 우선 모듈 1이랑 모듈 2로 나뉘는데 모듈 1은 재무설계 개론, 직업윤리, 은퇴 설계, 상속 설계, 부동산 설계 이렇게 총 다섯 과목으로 구성이 돼 있어.
모듈 2에서는 이제 위험관리와 보험 설계, 그리고 투자 설계, 그리고 세금 설계 이렇게 세 과목이 있거든.
음,
AFPK 같은 경우에는 다른 자격증이랑 다르게 합격 커트라인이 70점이잖아.
음.
좀 보통 다른 웬만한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60점 커트라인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이 10점 차이가 좀 많이 크더라고.
어, 맞아. 진짜 커.
어.
나 같은 경우는 모듈 1만 응시해서 합격을 했는데 취득한 점수는 이월되지 않아서 그 부분 합격 유효기간 내에 다시 모듈 2를 쳐서 합격을 해야 전체 합격으로 인정이 돼.
음. 거의 한 1년 내로 하지 않으면 좀 그냥 말짱 꽝인 거네.
응, 그치. 응, 그렇지.
<laughs>
나 내년에 그래서 보려고.
아, 화이팅.
케비티비
주연아, 너는 재무설계 과목 어떻게 공부했어?
일단 첫 번째 그 재무설계 개론 부분은 내용이 엄청 많고 외울 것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
음,
그래도 내용은 어렵지 않아서 그냥 기본서 1회독을 하고 그리고 그냥 좀 외워갈 거 적어가면서 문제를 같이 풀었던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사실 이 재무설계 과목에 대해서 좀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어, 너도 해봐서 알겠지만 재무설계 이후에 다른 과목들에서 앞쪽의 부분에서 좀 프로세스? 그 부분이 계속 겹치잖아.
음, 음,
그래서 나는 많은 분들께서 이 학습을 하실 때 좀 이 프로세스는 확실하게 해야 한다. 나는 이런 말을 좀 하고 싶어.
음. 그럼 재무설계 개론 다음에 뭐지?
어, 직업윤리.
직업윤리. 직업윤리 어떻게 공부했어?
아, 사실 근데 직업윤리는 좀 공부라기보다는 좀 나는 좀 책 읽는다?
맞아.
좀 그런 느낌이었거든. 그래서 나는 한 책 한 번 읽는다 해서 4시간 정도 공부하고 그냥 시험 봤던 것 같아.
응, 맞아.
어, 어, 그래.
초등학교 도덕책 보는 느낌이었어.
어. 우린 뭐 도덕적인 사람이니까.
케비티비 은퇴 설계? 여기서는 3층 보장제도 내용을 되게 핵심적인 것만 꼭꼭 골라서 외우면 될 것 같아.
음.
이건 정말 암기가 필수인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부동산 설계 과목은 어, 아, 진짜?
난 부동산 설계 너무 싫어. 재미없었어. 어.
아, 나는 사실 고객분들 오셨을 때 좀 부동산 같은 거 여쭤보시면은 좀 내가 대답도 해드릴 수 있고 이런 부분에서 좀 유용하고 좀 현실적으로 많이 쓰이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음,
좀 그래서 이거 공부하면은 우리 나중에 땅도 사고 건물주도 되고 <laughs> 좀 그런 미래를 꿈꾸면서 공부를 했지.
땅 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laughs> 파이팅이다.
어, 화이팅!
파이팅. 케비티비
마지막 모듈 1에서 제일 마지막 과목으로 상속 설계 있잖아. 이건 어땠어?
음, 나는 상속설계가 제일 재밌었어.
음.
근데 상속설계도 중에서 상속세랑 증여세 부분을 되게 열심히 공부해야 될 것 같아.
음.
그 부분에서 문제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
아. 나는 여기서 또 덧붙여서 말을 하면은 상속 설계 과목 같은 경우에는 모듈 2의 세금 설계 과목에서 굉장히 좀 겹치는 부분이 많아. 그래서 모듈 1 공부를 할 때 좀 열심히 하면은 모듈 2에서 좀 되게 빨리 공부할 수 있고 취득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 나는 이게.
케비티비.
모듈 2는 오빠 어떻게 공부했어? 나 아직 모듈 2는 한 번도 공부를 안 해봐서.
그럼 모듈 2는 위험 관리와 보험 설계라는 과목이 있어. 사실 나 같은 경우에는 학교 교양 과목? 그냥 그런 느낌이었어. 그래서 그냥 학교 교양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뭐 A뿔 맞는다. 그냥 뭐 이런 느낌으로 공부하면 충분히 합격했던 것 같아.
그럼 그 다음 과목은 투자 설계인가?
음, 음.
투자 설계는 나는 공부를 안 해봤지만 나같이 경영학을 전공하는 관련 분야를 전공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더 원활하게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 있다고 들었어.
근데 봐봐, 나처럼 나는 전기공학을 전공했는데 전혀 상관없는데도 합격을 했으니까 본인이 열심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음. 이번에 내가 시중은행 필기시험을 다 보고 왔는데 투자 설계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와.
어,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주연이 너도 이제 앞으로 은행 이제 준비를 하면서 필기시험 봐야 되잖아.
음,
그걸 대비해서라도 투자 설계는 조금 고득점을 목표로 공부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세금 설계 과목이 있어.
음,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상속 설계랑 굉장히 비슷하거든. 그래가지고 앞에서 열심히 하셨으면 좀 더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주연이 너도 열심히 했지?
케비티비.
주연아, 너는 자격증 모듈 1 합격할 때 공부 얼마나 했어?
음. 나는 보통 그 핵심 요약집 1회독을 하고, 그리고 핵심 문제집이 있잖아.
음,
그 핵심 문제집을 보면서 그냥 해당 문제에 해당하는 개념을 옆에 적으면서 되게 열심히 공부했어.
음, 음, 어, 어.
나 오빠 책 찢어진 거 봐.
책만 찢어놓고 지금 아예 공부 안 한 거 아니야?
아니, 안에 내가 제일 열심히 한 페이지를 보여줘야겠어.
아, 열심히 한 페이지만.
제일 이렇게.
아, 이 정도?
이게 포스트잇 붙여가면서 이렇게 해당하는 개념을 옆에다가 적어가면서 공부를 했어.
어, 어, 음. 아, 나는 진짜 봐봐. 이 필기 여러분 자 보세요. 제 필기 이렇게 하나하나 끝없이 필기를 했습니다.
오. 이 과목만 열심히 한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 봐봐. 이렇게 얼마나 열심히 했어.
그러네.
그리고 또 봐봐. 이 책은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이건 그냥 케비티비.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께 개념 위주로 공부를 하시되 너무 개념만 보시기보다는 문제집을 좀 많이 풀으셔야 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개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AFPK 시험이라는 게 좀 문제은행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시고 그 이후에 이 내가 공부했던 개념이 이런 식으로 문제 출제를 되는구나 라는 부분을 알고 계신다면은 고득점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서 제가 잠깐 끼어들어서 고득점 말고 그냥 자격증 취득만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저처럼 그냥 핵심 요약집 1회독 그냥 외우실 필요 없이 1회독 하고 그리고 문제 푸시면서 조금씩 외워가는 방법도 추천드려요. 저는 이렇게 해서 고득점을 원하진 않았지만 고득점으로 <laughs> 합격을 했거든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좀 마무리 해야 되지 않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1, 2, 3, 뱀!
케비티비.